어떻게 알고 이렇게 딱 쳐다보는 거지?
왔나? 그래 왔나? 내가 불렀잖아 임마. 오늘은 좋은 게 있어.
이게 좋은 건가?
이미 한번 공개는 됐어. 미소가 광고한 그대인데 받은 거는 1호랑 1.25, 500.
수량은 똑같아?
1.2를 더 받고 싶은데 안 될 것 같아요 이게.
왜 또?
아니 대로 없대. 대가 없는데 어떡해. 아니 있으면 받지, 없는데.
미치겠네. 그러면 또 경쟁이 된단 말이야 이게.
아 그래?
수량이 많이 없으면. 일단 가자 이게. 가보자 이게. 형 먼저 출발해. <laughs> 박스 벗으니까 더 이쁜데? 우리 친구들이.
아 예쁘지. 아, 원래 흰색이 예뻐.
아 맞네.
문제가 있었는데 이제 그걸 보완해서 나와서 이제 누렇게 되는 거.
색깔 바뀌고 막 이런 거. 이건 좀 괜찮은가?
일단 2년까지는 확실히 안 되는 걸로 보장이 돼서 만든 거래요.
아, 2년까지 그러면 형이 이 순백색 유지를 하네.
그렇게 일단 이야기를 들었어. 아직 근데 나온 지가 2년이 안 됐는데 사장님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서로 믿고 가는 걸로.
그거는 형님 어떻게 해주시겠지. 그렇지. 어떻게 해주시겠지. 근데 저 빨간색 저 있잖아요 형님. 저거는 이제 무게가 가벼웠잖아.
니도 써봤잖아 맞지? 가벼운데 되게 짱짱하게 좋았던 거란 말이야.
아, 그치. 맞아. 약간 경질 느낌.
가벼운데 경질이. 그게 말이 안 되잖아. 가벼우면 연질, 무거우면 경질. 이게 상식이 돼야 되는데 이게 상식을 좀 벗어난 대가 됐기 때문에 잘 팔렸던 거야.
그래서 잘 팔린 거야 이거? 맞지?
그래서 이거랑 같은 이름을 갖고 나왔는데 그럼 무게랑 이런 게 다 똑같냐 물어봤지. 아쉽게 그건 아니래. 더 무거워졌대. 그래서 아 사장님 안 할랍니다 이랬지. 가볍고 잘 나가는 게 있는데 이거 팔랍니다 했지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사장님이 아 들어보라고. 도장을 흰색이니까는 벗기지면 안 되니까 코팅 몇 번 더 했대. 그러니까는 그것 때문에 무거워지는 거라 이게.
그럼 약간 강도 이런 것도 좀 괜찮아졌을라나?
강도나 이런 거는 더 씌웠으니까 더 세졌겠지. 이거는
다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
좋아졌지. 그래서 이제 제일 문제는 이제 무게가 조금 무거워졌는데 허용치를 벗어난 무게냐 또 그건 아니야.
아,
일반적인 우리가 뭐 1호 때나 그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강도는 또 좋고.
그러면 형이 약간 이렇게 우리 말 많은 스타일 이런 거 싫어하잖아.
그렇지.
저울 좋은 거 봐라.
자, 돈 올리나 이라는데 원래는
형 1년 동안 유튜브 열심히 해서 장사해갖고 저울 한 개 샀네. 아, 돈?
빌딩은 못 사고 <laughs> 저울 한 개 샀습니다. 들었을 때는 그렇게 안 무겁던데 일단 달기 전이니까 맞지. 쉽사리 말을 하기가 어렵지.
그치.
아 이건 좀 무겁네. 코팅을 여기만 하는 게 아니고 다 해야 되니까 할 수 없지.
아, 전부 다 해야 되니까.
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대신 흰색이 진짜 예뻐요. 그리고 1.25대가 210g 대면은 뭐 무거운 건 아닙니다.
예쁘죠 형님?
또 얘가 원체 가벼워서 그런 거지 얘가 또 무거운 건 아니에요.
맞네.
폈을 때 밸런스가 더 좋을 수도 있고.
밸런스가 좋으면 약간 피로도가 줄기 때문에 괜찮잖아.
그렇지. 실제 무게는 더 나가더라도 들었을 때 피로도가 없으면 그거는 이제 훨씬 더 가볍게 느껴지는 거지.
맞아. 그럼 이 옵션을 한번 살펴보자.
그래.
가이드 뭐 이런 거 있잖아.
가이드나 이런 건 똑같아. 우리가 흔히 아는 DM, EM, IM은 아니에요. 중국산 가이드긴 합니다 확실히. 내가 듣기로는 중국산 티탄 가이드라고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경도나 강도가 좋아. 가이드 소리가 별로 안 들어와 얘는 확실히.
우리 뭐 흔히 말하는 이제 뭐 가이드라인이나
야, 040 가라. 말을 줄여야지. 가라.
<laughs> 가이드라인이 가라로 준다고?
가라. 아, 그렇지. 줄어야지.
<laughs>
말을 어째 그렇게 길게 하고 있냐 그거. 아 근데 흰색에 검은색이니까 잘 보인다.
아, 좋네. 이쁘다.
흰색에 검은색 가라. 완벽하게 보이지. 흰색에 약간 회색으로 해놓은 데들도 있고 보면.
아, 맞아.
그러면 우리도 수리할 때 시겁합니다 진짜.
<laughs> 잘 안 보이네.
뭐 가이드라인 맞춰야 되는데 이거 돌리다가 좀 젊은 손님들 오면 사장님 삐뚤어졌냐고 보면은 내 눈에는 맞는 것 같은데 가이드라인이 아니에요 거기가.
아,
가라가 잘 보이는 건 대단한 장점이야 이거는.
맞아. 그 다음 그거 뭐 좀 뭐 붙고 이러면.
줄 붙은 방지.
야, 형님 이거 용맹하게 해놨네.
이쁘게 돼 있다. 오, 야, 긴장된다.
야, 앞에도 있나? 왜 이게?
나도 안 펴봤기 때문에 없으면 어떡하지?
이게 나도 우리 아니 <laughs> 깜짝 놀랐잖아 이게.
야, 없겠냐 임마. 그 대가 없겠냐? 아, 설마 여기도. 어이, 여기, 어야, 깜짝 놀래라.
있어? 아, 다 있네. 소리대 빼고 다 있네 이게.
이번
우리 이거 솔직히 형님 오자마자 바로 찍는 거잖아.
아리하네.
안 펴보
그러니까 아직 나도 안 열어봐서 몰라. 저 솔직히 지금 처음 펴봅니다.
그런 건 있나? 밸런스 마개 막 그런 거.
아, 이 회사 팔아.
아, 팔아?
이게 왜 그러냐면 밸런스 캡을 되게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회사에서 안 나오면 맞출 방법이 없어요.
응. 아, 맞네.
그 회사에서 그 제품에 맞는 걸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걸 안 만들면은 다른 회사 건 안 맞아집니다.
응.
이게 이 회사는 나와요. 금액도 저렴해요. 25g, 30g 두 종류가 나오는데 6,500원이었나 7,000원이었나?
6,500원? 근데 이거 안에는 안 들어있나? 저 박스에 안 들어있어.
안 들어있지.
아, 조금 아쉽네.
없네.
이 친구가 9,000원인가?
20만 4,000원 1.25 기준으로 1호가 19만 9,000원.
19만 9천원 기준으로 하자. 그럼 20만원 아래에서는 얘가 최고였는데 2탄이라고 약간은 신형은 아니지만 새로운 게 나왔다고 가격을 올렸을까?
야, 안 올렸어.
똑같아?
똑같아.
그러면 그때 뭐 많이 뭐 주고 했잖아. 주걱이 그때 뭐
3만 몇천 원짜리.
3만 몇천 원 했어. 소품통 이건 솔직히 뭐 그래 비싼 거 아니니까.
소품통 한 6천 원 정도 해.
그
수건, 막 수건 이런 거는 원래 주는 거니까 뭐.
수건은 이제 사은품 이런 것도 하지 말자.
우리 손님들이 수건 8개 있대.
그거 봐봐, 이게 19만 9천 원에 아까 그 주걱이 뭐 6만 원?
그리 비싼 주걱이 있어?
아, 아니야?
10,000원인가?
그렇게 싼 주걱이 있어?
<laughs> 실제로는 한 16만 원 5천 원, 막 17만 원 이 금액이야. 17만 원 정도라 보고 나 16만 9천 원 하려고 그래서.
형님 16만 9천 원 한다고? 아, 주걱은 솔직히 형님 내 안 받을게.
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게 또 주기. 그러니까 이제 돈을 깎아드리는 거지 이제.
그러니까 내 16만 9천 원에 주걱 받기 좀 미안하다.
16만 9천 원에 주걱을 받으려 했다고?
아, 그렇게 한 거 아니야? 아, 아니야.
아니야.
아, 나 착각했잖아.
아니야.
그러면 16만 9천 원에 이게 1+1 뭐 이런 건 아니다. 그런 건 아니잖아.
아이, 장난이야.
<laughs> 3만원?
자네 장난이 심하구만 그래. 그래 3만 원 빼보자.
3만원, 3만원.
3만 원.
9천원이잖아.
봐, 맞잖아. 16만 9천 원.
아니, 그 통.
6천 원 빼고.
16만 3천원.
응.
수건. 그러니까
수건 5천 원 빼고 15만 8천 원.
15만 8천원이네. 아, 여기서 형님. 이거는 형님한테 좋은 거야.
<laughs> 아, 나 벌써 씨.
다자유 사장님한테. 아니, 다자유 사장님한테 그 말을 하자.
아, 벌써 뭐.
사장님, 우리가 리뷰하고 막 멋지게 낚싯대 소개도 해놓고 판매 증가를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밸런스 마개가 없네요.
사장님이 모르고 앉는 걸 우리가 찾았네.
그치? 챙겨주는 거지 우리가.
아, 맞네. 사장님 밥 먹다 숟가락 떨가겠네 지금.
이랬잖아. 아이,
근데 왜 마개값을 왜 빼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.
난 안 받을 거니까. 밸런스 마개 안 받을 거야.
아니는 또 안 받을 거야.
그래서 뺐지 형님. 난 그냥 있는 그대로 쓸 거란 말이야.
아씨.
원래도 형님 밸런스가 좋아서 괜찮아. 일단 500원 빼자 형님. 이거 좀 보기 안 좋다.
500원 정도는 빼고.
아, 1,000원 빼자. 진짜 완벽하다.
이렇게 해도 근데 너무 심한데? <laughs> 몇 프로야 가면 19만 9천 원에 1호대 기준이다. 25%나 빠진다고?
원래 뭐 형님 한 20%씩 빼고 했는데 뭐.
누가?
<laughs> 이때까지 형님 빼고 했는데.
누가? 니 20% 빼고면 남는 건 있을 것 같나?
<laughs> 품절 금액은 아니야. 품절 금액은 약간 원가 안 봐도 돼.
<laughs> 있어 봐봐. 원가를 보자. 내가 지금
지금은 품절만 생각하라고 형님.
있어 봐봐 찬호야. 이게
왜? 괜찮아. 이미 여기까지 왔어.
뭐 눌러봐.
내가 누르면은 형님 그 기절할 것 같아서 안 되겠는데.
자, 내가 눌러봐. 있어 봐봐.
<laughs>
우리의 또 시그니처 금액들이
아, 마음이 편하잖아 지금.
<laughs> 이게 15만 9천 원도 있고 16만 9천 원도 있고 17만 9천 원도 있고.
또 지금 봐봐 이게. 와, 그런 거 한 적이 없잖아 이게.
왜 한 적이 없는데? 아니 그게 무슨 말인데?
15만 9천 원 하면 간 떨려서 안 돼.
아 왜?
14만 9천 원 약간 덤빌랑 말랑 생각이 드는데 1559 가면 진짜 와, 손 떨려가지고 이게 안 돼.
아, 일단 그래, 빨리 14만 9천 원 너무 춥다.
그거 할까? 그러니까 오케이 14만 9천 원에 봐봐.
<laughs> 그렇게 하자. 사장님 진작 그냥 넣어줬으면 이런 일이 없었겠네. 막 이런 일을 또 만들어가지고 실랑이하게 만들고. 그치.
야,
이게 25g이 있고 30g 두 가지거든요. 이거는 확실히 제가 말하겠습니다. 이 사장님한테 받아낼 건데 재고 있는 걸 받아야 되니까 뭐가 올지 모르겠어요. 이거 있는 거 넣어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정할 수는 없어요.
그치. 이거 하나 있고 없고가 크니까.
사장님이 없어요 햇빛면 안 되니까. 그렇다고 제가 보증서 빼고 일 안 합니다.
어? 보증서 말 안 했잖아, 이게.
보증서 넣어드립니다. 제가.
보증서 있고
밸런스 캡도 강제로 강탈했고 14만 9천 원에 또 구매를 하시는 거고.
몇 대나 있지?
두 개 합치면 한 80대 될라나?
아, 얼마 없네. 80대 끝나면 뭐 이런 이벤트랑 할인 이벤트 끝이지.
그치. 우리 품절 걸리고 그럼 금액 다시 원상 복구되고 다음에 입고되면 이 금액으로 할 수가 없는 게 저도 좀 묵고 삽시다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이 히터 한 개 달게.